자, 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채비를 풀치 낚시를 민장대로 낚시할 수 있는 채비 방법에 대해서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풀치도 갯바위에서 자, 민장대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민장대로 채비를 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자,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 민장대는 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길이가 7.1m, 7.11m, 그 세 칸, 아니 네 칸짜리 민장대가 됐습니다. 네 칸짜리 민장대 7.2m 조금 안 되죠. 자, 이 민장대를 가지고 한번 채비를 자, 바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 초리대에 자, 원줄을 묶습니다. 자, 원줄은 3호 원줄을 사용하겠습니다. 3호 원줄을 자, 길이를 초리대에 줄 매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양줄을 둥글게 잡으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안쪽으로 자, 돌립니다. 자, 이렇게 자, 5회 정도 자, 5회 정도 돌립니다. 자, 5회 회전 후 끝을 잡고 자, 당기시면은 자, 이와 같이 자, 매듭이 되었습니다. 자, 이 매듭을 자, 그대로 초리대에 바로 묶으면 되는데요. 그 전에 자, 찌를 나중에 자, 어신을 확인하기 위해서 케미를 꽂을 공간입니다. 케미 꽂을 공간에다가 자, 케미 꽂이를 하나 끼우시고 그 다음 자, 이렇게 바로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당기시면은 자, 연결됩니다. 이렇게 자, 연결되고 자, 케미 꽂이를 자, 끝에서 자, 이런 안쪽으로 밀어 넣으셔 가지고 자, 끝에 이렇게 꽂아 주시면은 자, 나중에 이쪽에 케미를 자, 이렇게 꽂으시면은 자, 나중에 밤에 야간에 어신찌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 자, 원줄 길이를 자, 5m 길이로 합니다. 5m 길이로.
자, 5m 길이로 자, 재서 자, 잘랐습니다. 자, 자르고 난 다음에 자, 이 부분에 자, 원줄 아래쪽 부분에 자, 이렇게 핀 도래를 하나를 자, 핀 도래 하나를 바로 연결을 합니다. 자, 도래 묶는 방법도 자, 낚핑TV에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5에서 6회 정도 회전을 시키고요. 자, 끝을 구멍 안쪽으로 끼우시고 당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도리를 묶었습니다. 끝 정리를 하고요. 자, 여기까지를 자, 일단 자, 대와 연결을 해서 자, 여기까지 자, 마무리를 짓고요. 그 다음은 자, 기둥줄을 연결하겠습니다. 자, 기둥줄은 제가 자, 와이어줄 0.4mm, 0.03mm 짜리를 잘라서 이렇게 기둥줄을 놔두었습니다. 자, 여기에 기둥줄을 바로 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둥줄 하나에 자, 슬리브를 하나를 자, 기둥줄에 이렇게 자, 끼우고 다시 반대쪽으로 자, 끼워서 자, 끝이 살짝 나오도록, 끝이 나오도록 하고 자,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 자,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고정이 됐습니다. 자, 고정을 시키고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에는 자, 삼각도래입니다. 자, 삼각도래를 여기다 끼울 건데요. 자, 슬리브를 먼저 하나를 끼우고 자, 슬리브를 이렇게 하나를 끼우고요. 그 다음 삼각도래를 자, 삼각도래를 한쪽 방향에 끼우고 자, 반대로 다시 자, 슬리브에 자, 끼웁니다. 마찬가지로 끝이 나오게 하고요. 자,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이러면은 자, 일끝처럼 자, 됐습니다. 다시 마찬가지로 단단하게 고정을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자, 고정을 시키고, 자, 놔두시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와이어 줄을 자, 삼각도래에 다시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슬리브에 끼우고요. 자, 아래쪽으로 자, 그대로 다시 도래 통과 후 다시 자, 슬리브에 끼웁니다. 자, 마찬가지로 끝이 나오게 하시고 자, 당겨줍니다. 됐습니다. 또 고정을 풀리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고요. 자, 이렇게 삼각도래가 하나가 연결됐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도래를 하나를 연결하고, 자, 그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또 슬리브를 하나 끼우고요. 다시 삼각도래에 또 하나를 끼우고 다시 슬리브를 통과시켜서 자, 끝이 나오게 하고 자, 당깁니다. 자, 다시 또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아래 부분은 또 한 번 더 똑같이 슬리브에 자, 와이어 줄을 끼우고요. 자, 삼각도래 아래 부분 쪽으로 끼운 다음 자, 다시 자, 슬리브 안쪽으로 와이어 줄이 나오게, 자, 끝이 이렇게 나오도록 하시고 다 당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고정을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자, 삼각도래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아래쪽에는 이렇게 추가 있습니다. 자, 2호추입니다. 2호추. 자, 2호추를 연결하겠습니다. 2호추는 자, 슬리브를 끼우고요. 자, 이렇게 도래 봉돌이니까 이 봉돌을 도래가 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대로 봉돌 위에 끼우시고 다시 슬리브를 통과해서 자, 끝이 살짝만 나오도록 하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시 또 고정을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저 아래 부분에 다시 자, 도래봉돌 아래 부분에 이제 그 다음 바늘을 연결할 겁니다. 바늘 아래쪽에 바늘을 연결하겠습니다. 자, 바늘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20cm 정도 길이로 자, 3개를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20cm 정도 길이로 자, 바늘줄을 3개를 잘랐습니다. 자, 먼저 바늘을 자, 와이어줄에 바늘을 연결했습니다. 링 바늘입니다. 링 바늘이니까 자, 이렇게 바로 연결하면 됩니다. 자, 슬리브를 먼저 하나 끼우고요. 자, 그 다음 자, 바늘을 자, 링에 끼우고 자, 이렇게 끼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다시 슬리브 쪽으로 자, 와이어 줄 끝이 살짝만 나오도록 하시고 자, 당겨서 자, 이렇게 하시고 단단하게 고정을 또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바늘줄이. 이 바늘줄을 다시 자, 만들어 놓은 아래쪽, 자, 2호 도래봉돌 아래쪽에 끼울 겁니다. 먼저 또 슬리브를 하나 끼우고요. 그 다음 자, 이렇게 도래봉돌에 연결한 다음 다시 자, 슬리브 쪽으로 자, 끝이 살짝만 나오도록 하시고 또 당겨서 자, 그 다음 고정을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자, 바늘이 하나가 자, 만들어졌습니다. 자, 바늘 하나에 자, 2호 도래 봉돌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중간에 자, 삼각도래 부분에 바늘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바늘은 마찬가지로 자, 와이어줄을 똑같은 방법으로 자, 슬리버에 먼저 하나를 끼우고요. 슬리버 와이어줄을 끼우고 자, 바늘 링 바늘에 자, 구멍에 통과 후 자, 다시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로 다음 자, 야광 구슬입니다. 바늘에 중간 가지 바늘에 야광 구슬을 하나 끼우고요. 야광 구슬을 하나 끼우고 삼각도래입니다. 삼각도래 연결할 거니까요. 또 슬리버를 자, 슬리버를 이렇게 하나 끼우고 자, 중간에 삼각도래에 자, 끼우고 난 다음에 다시 슬리브로 자, 끝이 살짝 나오도록 하시고 당깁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또 고정을 풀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고정이 됐습니다. 자, 바늘이 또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 자, 위쪽에 삼각도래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바늘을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끝이 자, 와이어줄 끝이 나오도록 하시고 자, 당기고요. 자, 완전히 단단하게 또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그 다음 자, 야광구슬 또 하나를 가지 바늘에 자, 야광구슬 하나를 끼우고요. 자, 삼각도리에 또 연결하면 됩니다. 자, 슬리버에 자, 먼저 하나를 자, 끼우고요.
자, 도래에 끼우고 다시 슬립으로 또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자, 바늘 3개가 만들어졌고요. 제일 위쪽 부분, 제일 처음 시작한 부분에 자, 이 케미, 자, 케미 고무를 하나를, 고정용 케미 고무를 끼우고요. 자, 여기는 나중에 마지막에 케미가 꽂힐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는 자, 여기에 케미를 꽂고 바로 케미를 하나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케미 꽂이에 케미를 하나를 자, 낚시 밤에 자, 이렇게 케미를 하나 꽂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일 위쪽 부분에 자, 낚시 원줄에 있는 자, 핀도래와 연결을 하면 됩니다. 낚시 원줄에 있는 자, 핀도래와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고리에 걸어서 자, 연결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원줄에서 이렇게 바로 자, 와이어줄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 자, 와이어줄에 자, 바늘, 가지 바늘을 해서 이렇게 바늘이 가지 바늘과 아래쪽에 자, 봉돌이 자, 이렇게 연결되는 자, 2호 도래봉돌 자, 이렇게 연결이 돼서 맥낚시로 갯바위에서 바로 민장대로 7.2m 짜리 민장대로 맥낚시로 자, 풀치 낚시를 자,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채비로 제가 또 갯바위에 가서 낚시를 직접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